오.
어, 남편이 볼링을 하고 있대요, 지금.
자, 이제 선생님 겜히히님 차례예요.
오, 진짜 볼링이야? 헉, 진짜 볼링이다. 개신기하다.
이게 대기실에서 그냥 할 수 있는 미니게임 같은 거예요. 대기실이에요, 여기는.
아, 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어, 가긴 가는데요?
아, 가네. 아,
<laughs>
빠!
어, 이거 뭐야, 이거.
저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어, 나 얼굴을 볼 수가 없네. 내 얼굴을. <laughs> 나, 어, 나 잡아봐요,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어, 내 얼굴을, <laughs> 내 얼굴 이렇게 볼 수 있어.
멱살 잡고 <laughs> 들어 올렸어요.
<laughs>
야, 너 그동안 나한테 집에서 어떻게 했어? 야,
이렇게 나 빡! 빡! 에이.
야, 이 자식. 물맛 좀 봐라. 에이.
어, 배 타야지. 배 탔어요. 노를 저어.
선생님, 못 탔어요. 가지 마세요. 아, 이거 너무하네.
머리를 잡아서, 어!
아!
어, 어떻게 저장 중이야. 근데 나도 죽었어.
어떻게 갈 거야, 제가 저 타고. 어, 선생님, 저 아직 못 탔어요. 자꾸 가지 마요.
<laughs>
네, 타셨습니까?
왔어요.
갑니다.
네. 부릉부릉.
오, 힘들다.
어우, 진짜 힘들다.
어, 근데 강아지님 잘 가시네요.
오고! <laughs> 그래, 그걸 잡아.
어!
왜?
떨어질 뻔했어요.
어. 그걸 잡아. 내가 가, 내 옮겨줄게.
아, 화물을 옮길 네, 그래요.
잡았어? 어.
올린 다음에 저기로 민단 말씀.
아유, 잘한다.
나쁜 멍멍이 놓고 가야겠어.
어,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저기 폭포인 것 같아요. 우리
어, 그래요? 그럼 저기 뛰어내려야 되나?
이, 이 잘가, 잘 죽어.
오케이. 여기 뭐 있다.
오,
삑.
어, 문 여셨네.
저기 있다. 어, 그러네.
배 밀어드릴게요.
네.
가라, 행복해야 돼. 멍멍아, 우리 미래는 너에게 달렸다.
응? 그래. 나만 믿으라고. 어, 안 돼. 나 죽는다. 어떡해. 나 죽는다. 나 죽으면 어떡하지? 저 보트, 나 보트 빠져서, 어떡해, 여보. 우리 망했어.
이어 다시 시작해야.
우리 망했어. 우리 배도 없어.
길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배가 없는데? 배가 없어. <laughs> 오!
거기서 자꾸 땡겨요.
너 남편 죽었어요.
어, 남편 죽이지 마요.
홀짝 가자.
선생님 저 아직 못했는데.
<laughs> 에이, 잘한다.
네.
어, 잘한다.
어, 이 돌은 여기 왜 있는 거지? 돌을 실어서 무겁게 해서 가라앉게 해야 되나? 여기 높이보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이 다리 밑으로 가야 되네. 장대 높이뛰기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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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꼴깍.
<laughs>
안 돼, 난 돌이랑, 으,
선생님 저 보이세요? 저 타잔이에요.
영어 내 뭐예요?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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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 멍멍아, 나 먼저 갈게.
어떻게, 어떻게 가? 우와, 안녕.
안녕. 아, 잘 보세요.
네.
이 고리를 케이블카에 거는 거예요.
어,
잘 가라, 애송아.
어, 무서워. 잡아야 돼. 꼭 잡고.
어, 뭐하니? <laughs> 멍멍이 뭐하니?
나 죽으면 어떡하지? 어, 저기, 저기 내려가야 되나? 저기.
<laughs> 우리 뭐하는 거?
우와, 우와! 잡았어, 잡긴.
어, 너 잡았네? 와, 와, <laughs> 고마워.
아, 놔.
고마워. 여기야?
몰라요, 저도. 우리 아까 여기 처음에 바닥 거기다 못 올라온대.
그래.
이거 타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음.
이제 여기 왔어요, 내가 오히려.
오, <laughs> 올라갔어요.
이 스위치가 뭐지? 오, 열었어요.
와, 이거다. 이야, 뿅!
오.
와, 발부터.
어? 머리부터 들어가냐, 발부터 들어가냐, 그거 업적에 있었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게 이거였네. 근데 얘네 맞물려서 안 빠져요.
아, 잘했어요, 그러면. 이게, 이거 잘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놔야
아,
뭔지 몰라도.
뭐지?
뿅.
선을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배전 공간이.
아, 그렇구나. 선을 가져올게요.
저 근데 넘어갔어요.
아, 어떡해요?
벽 타고 <laughs> 넘어갔는데? 여기 제가 무슨 편법 쓴 것도 아니고 넘어갈 수 있게 계단처럼 돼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귀엽네요.
일단 <laughs> 내가 가지고는 갈게요, 선생님.
그럼 다 내려갈게요, 저도.
응,
이렇게 아무것도 선이 연결이 안 된 박스가 옮겨서 연, 꽂는다고 되나? 작동이?
그러게. 어, 되네. <laughs>
이거 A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어때? 내 손을 넣는 거야.
<laughs>
G,
어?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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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어, 뭐가 파란색이 들어왔어. 네가 뭐 하니까.
어? 다음 맵으로 넘어가셨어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어? 스위치가 빠졌어요.
<laughs>
아, 땡기는 거구나.
음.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네, 해보세요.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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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그걸로 이거다. 그걸로 이거 가져오는 거다.
뭐예요? 아까, 아, 아까 저거요?
예.
아, 그럼 일로 갈 게 아니었네. 그럼 잠깐. 넌 할 수 있어.
수 있어, 그래. 오.
제가 핸들 잡을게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리. 뿅.
어?
오, 두 개 한 번에 가져오네. 이야, 대단합니다, 선생님.
두 개를 한 번에 꽂으면 되는데 좌우가 바뀌었네. <laughs>
<laughs> 그게 아니죠, 선생님. 기다려보세요.
아, 똑똑하시네.
동력을 부릉. 저장 중이다. 어. <laughs> 오! 오! <laughs> 잘한다. 자, 이번엔 제가 해보겠어요. 남편이 하니까 쉬워 보이죠? <laughs>
어, 잘 간다, 멍멍이.
나 손이 끼었어, 어떡해. <laughs> 놨어, 놨어.
쏴요, 쏴. 아, 아,
내 손이 끼었어. 안 돼, 살려주세요. 어, 어, 됐다.
<laughs>
됐다. 자, 제 어깨에 놨어요?
오케이.
<laughs> 이게 자동문이라고요. 맞아, 이거 가져와 보자. 혹시 모르니까. 어,
어, 안 돼, 내 전선. 여기 있네요.
어디?
여기 있어요.
우와, 너 어떻게 조금만 딱 가져왔어?
몰라요. 어, 저 공략 진짜로 안 봤는데 공략 본 것 마냥 됐어요.
<laughs> 아, 저리 가라고.
가자. 멍멍아. <laughs> 멍멍이 일로와.
<laughs> 저리 가. 에이, 진짜.
멍멍이.
저리 가. 뭐라고?
나 성난 황소야, 일로와.
아, 우리 잠깐만 여기 저장됐는지도 모르잖아. 하지 말자. 사이좋게 지내자.
다 연료가 조금씩 있긴 있네요.
아, 그래요?
아니면 횃불 자체를 들고 가면 되나?
아, 여기 있구나, 횃불. 내가 가져갈게, 횃불.
횃불 자체를 들고 가면 되나 봐요.
아, 이런 거구나. 워이, 가라. 워이.
아, 비행기가 쫓아온다.
아, 비켜봐요.
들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비켜드릴게요.
아니, 네가 비키라고. 아, 문 닫으려고 하는구나. 나 들어가야 돼, 이 자식.
<laughs> 아니, 아니, 이 자식 들어가라, 이 자식. 했는데 뭐가 달라지는 거지?
뭐가 달라진 거야, 진짜?
어, 그 게이지도 글로 꽉 찼네요.
아, 아, 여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다, 여보. 어.
날라가요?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근데? 이거 맞는 거 같은데?
<laughs> 음악이 바뀌었네.
응.
우리 멍멍이 거기 가니까.
아, 이거 우리 무슨,
그만할까, 진짜?
우리 여기 뭐 노동하러 잡혀온 노예 같은데 아우디 탄광 아니에요 여기?
<laughs> 아버지. 자, 석탄 다 실었으면 트럭에 불을 붙여볼까?
제 일부러 집은 거 아니고 제 몸 떨어지면서 눌렀어요. 돌 여기 또 옆으로 떨어질라 그래요.
어,
제가 차를 약간 삐딱하게 돼서 그러네요.
아니요, 잘 됐어요. 갑시다.
이거 잘 가야 돼요. 낭 떨어지면 떨어져요.
석탄 나르자. 내가 봤다고.
그 잡고요. 하늘을 보면 돼요.
됐다. 됐나요, 다?
네.
가득가득 먹어봅시다. 어머!
오!
어떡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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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 죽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여기 많이 넣었더니 갑자기 화내는데요?
그러니까 나도
그럼 이제 가운데만 나오면 되나?
가운데만 나오면 되는 것 같아. 됐다.
오, 됐다. 빨리 바람 타고 갑시다.
이렇게 해서, 어이구, 그래?
멍멍이 형, 저 못 가고 있어요.
그럼 내가 가줄게. 기다려봐.
멍멍이 형 같이 가요. 저도 왔어요.
와, 왔어요? 알았어. 기다릴게. 얼른 와.
어디에요?
여기.
어, 저도 떨어졌어요.
잘했어요. 끝.